경찰과 법원에서 바라보는 나는 보이스피싱 공범이자 피해자입니다. 억울한 피해자와 불필요한 소송에 휘말리기 싫다면 이 영상을 봐야 합니다. 중고거래 해보셨나요? 앞으로 중고거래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신종 보이스피싱은 중고거래를 노리고 있으며 억울한 피해자 입장이 되어도 현재 법적인 보호장치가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돈이 급해서 중고거래했다가 하루아침에 금융거래 막히고 사기 공범으로 의심받게 됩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입증하면 될까요? 죄가 없음을 번거롭지만 입증하면 해결될까요? 사건에 연루되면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만의 피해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 가족, 지인들에게까지 피해가 갈 수 있습니다. 경찰과 법원도 내 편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신종 보이스 피싱 사기 수법입니다. 현재 법적인 보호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제도적, 법적인 장치가 마련되기까지 무조건 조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무시하시면 백 퍼센트 소송 가셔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꾼과 소송이 아닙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소송해야 합니다. 문제는 내가 피해자 신분이 아닌 피의자 신분으로 소송이 시작됩니다. 피해 유형은 이렇습니다. 제삼자 사기라고 알고 계십니까? 중고거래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중고거래 물건을 내놓은 내가 A, 구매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B, 돈을 입금하는 사람이 C입니다. 보이스피싱 사기꾼이 B입니다. B는 중고 매물을 보고 구매자로 위장해 내가 올린 물건을 사겠다고 합니다. 만나서 거래할 경우 물건을 확인하고 입금합니다. 해킹한 휴대폰으로 C의 계좌에서 돈을 보냅니다. 또는 사기 행각으로 C가 돈을 보내게 합니다. 보이스피싱범 B는 나에게 받아간 물건을 바로 처분하고 보이스피싱범은 잠적해버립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한 C는 금전적 손해가 발생하였고 C의 돈이 입금된 통장 주인인 나에게 고소와 소송을 진행합니다. 이게 최근 기승을 부리고 있는 제삼자 사기라고 불리는 신종 보이스피싱입니다. 중고거래를 안 한다고 안심할 수 없습니다. 물건을 내놓은 A가 아닌 내 휴대폰이 해킹되면 나는 제삼자 사기 유형에서 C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 내 계좌에서 모르는 사람에게 돈이 이체됩니다. 보이스피싱범은 사라졌고 내 돈이 들어간 상대에게 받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A의 입장으로 돌아와 볼까요? 억울한 피해자가 된 A는 자신도 피해자라는 사실을 입증하면 경찰이나 법원이 인정해줄까요? 제삼자 사기 사건에 휘말리면 상식과 완전 다르게 전개됩니다. 법원도 경찰도 입장은 이렇습니다. 물건을 팔고 대가로 받은 돈이 나의 계좌에 있다는 이유로 피해자로 바라봐주지 않습니다. 잠재적 피해자로 간주합니다. 경찰 입장에서 바라보는 나는 피해자가 아닌 피의자 신분입니다. 사건 참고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유사 피해가 급속도로 퍼지고 있어 경찰 한 명당 백 건 이상 수사하고 있어 사건 경위 파악만으로도 급급한 상황입니다. 단순히 제품을 중고로 판매한 나를 피해자로 보고 도와주지 않습니다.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 후 돌려보냅니다. 법원 입장도 다르지 않습니다. 실제 피해자인 보이스피싱범은 빠지고 A와 B가 합의가 안 되면 좋든 싫든 소송으로 가야 합니다. 소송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제삼자 사건에 휘말리면 물건만 중고로 판매한 A를 구제할 수 있는 법적인 보호장치가 현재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기존 법 때문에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합니다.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 일명 보이스피싱법이라고 하는 이 법은 현행법상 피해 자금이 거쳐간 모든 계좌는 무조건 지급 정지됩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 알려드립니다. 내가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물건을 팔았습니다. 내가 만나서 물건을 전해준 사람은 B이지만 제삼자 사건에 휘말린 사실을 모르고 보이스피싱 피해자 C가 보내온 돈을 어떤 의심도 없이 지인, 가족, 친구 등에게 빌려주거나 빌린 돈을 갚기 위해 어떤 이유에서든 돈을 보내면 그 지인, 가족의 모든 계좌가 정지됩니다. 지인, 가족, 친구의 모든 계좌에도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이 적용됩니다. 피해 자금이 거쳐간 계좌이기 때문입니다. 제삼자 사건에서 계좌주라고 불리는 A 입장에서 피해 발생 시 우선 해야 할 것은 계좌 지급 정지를 풀어야 합니다. 계좌가 정지되면 모든 은행 업무는 은행을 방문해야만 합니다. 은행 앱 사용 안 됩니다. 에이티엠도 사용 안 됩니다. 계좌 지급 정지를 풀기 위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은행에 이의제기하세요. 은행의 이의제기 절차입니다. 우선 보이스피싱범과 중고거래, 카톡 문자 통화 내역 등 입증 자료를 확보하고 시간순으로 정리하세요. 이 자료를 은행에 제출하면 은행이 판단하여 지급 정지를 풀어줍니다. 하지만 맹점이 있습니다. 제삼자 사건에 대한 시중은행의 대응 매뉴얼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준이 없으니 어떤 증거자료를 확보해야 하는지도 막막합니다. 그저 은행의 판단을 기다려야 합니다. 기대한 답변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억울하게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된 나의 입장을 이해하고 정황도 확인되지만 안타깝게도 돌아오는 대답은 이의제기를 승인 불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이 안 된다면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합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도 쉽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난관이 시작됩니다. 보이스피싱으로 개인정보 유출되어 자신의 돈이 빠져나간 피해자 입장에서 제삼자 사건에서 계좌주를 바라보는 시선은 보이스피싱법과 한통속입니다. 그래서 합의를 위해 접촉 시도를 해도 연락 자체를 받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모두 실패한다면 남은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자와 나의 소송입니다. 바로 채무 부존재 소송을 통해 나의 무죄를 인정받고 보이스피싱 피해자에게 돈을 돌려줄 채무나 의무가 없음을 법원을 통해 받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계좌주가 무조건 승소할까요? 아닙니다. 법원에서 기각하거나 패소 가능성도 있습니다. 만약 기각되거나 패소할 경우 중고거래로 물건은 물건대로 잃고 그 대가로 받은 돈도 돌려줘야 합니다. 어떤가요? 신종 보이스피싱 유형 이해되셨을 것입니다. 당분간 중고거래 조심하세요. 제삼자 사기 피해 사실을 확인하기 전까지 나에게 물건을 받아간 사람이 보이스피싱범이라는 사실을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피해가 발생한다고 해도 구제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구제를 받는다고 해도 소송이 진행되면 정신적, 시간적 손해, 가족과 지인에게 사과해야 하는 상황과 마주해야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복지연구소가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유익한 내용이었다면 지인에게 공유해주세요. 지인이 제삼자 사기 사건을 인지하고 예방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지인이 제삼자 사건의 계좌주가 되고 나에게 송금하면 나의 계좌도 정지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